이우재 전도사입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섬김의 롤 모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그럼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이 십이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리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나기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은 또 제자들에게 섬김의 본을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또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시면서 오늘 큐티 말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모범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떤 섬김을 요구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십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이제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손님이 들어오면 이제 주인이 그 손님에 대한 대접으로 정성껏 발을 씻겨주는 어떤 그런 의식이 있었다고 해요. 그만큼 어, 대접 중에 최고의 대접이 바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어떤 모습을 누가 보여줘야 된다고 하냐요? 제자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예수님께서는 십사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번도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신 목적은 무엇인가요?
오늘 십오 절에 보시면 연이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먼저 발을 씻어주시는 그 본을 보여주신 목적은 똑같이 너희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보이기 위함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자, 그럼 삼 번도 함께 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섬김을 권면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예수님께서 섬김을 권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굉장히 대답이 아주 간단한 대답인가요? 하지만 이 대답은 모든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예수님은 굉장히 높으신 곳에서 이 땅에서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잖아요. 그 낮은 자리로 내려오신 이유는 더 낮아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오셔서 주의 뜻을 행하시고 주의 뜻을 보이기 위함이란 것을, 우리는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먼저 본을 보이셨다는 것. 낮은 자리로 가는 길이야말로 그것이 겸손이며 그것이 바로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삼 번에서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되는지 또 어떻게 우리는 또 느껴지는지 한번 함께 나눠보도록 합시다. 자, 예수님을 본받아 서로 섬기라는 말씀을 보면 무엇을 느끼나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전도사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참모습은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느꼈어요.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어떤 나라인지 우리가 가보지는 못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라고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모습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본래 우리의 모습도, 예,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 우리의 모습도 아마 하나님과 닮은 모습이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우리는 섬김의 자리에서 아마 그 우리는 모습으로 살아왔을 거라는 거죠. 어, 높아지기를 원하고, 어, 목이 막 핏대가 쓰고 막 고, 고지 곧은 어떤 상태가 되어서 어떤 이제, 어, 낮아지는 것을 거부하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로 낮아진 것을 기뻐하고 또 섬기는 것을 즐거워하는 모습이 아마 우리가 천국에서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참모습은 섬길 줄 아는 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전도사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좀 느껴졌었어요. 자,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섬김을 따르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섬김에 동참해야 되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는 섬김의 모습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나 그 섬김의 모습을 살아간다는 것은 때로는 우리의 자존심이 꺾여야 되고요. 때로는 우리의 자존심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자존심이 꺾인다는 거 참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내 자존심이 꺾인다는 것은 어, 나의 줏대가 흔들리는 것 같고 또 나의 모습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우리 들 수가 있죠. 어, 곧 죽어도 우리는 자존심이다 하고 얘기는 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희생에 비하면 우리의 자존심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섬김은 많은 자들에게 대속물을 주기 위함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희생의 섬김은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이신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십자가의 영광을 보게 해주셨다는 것, 그 영광의 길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면 어, 우리는 예수님의 섬김을 따른다는 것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굉장히 기뻐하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눠보면서 겸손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이웃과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 이것만큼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수님이 주신 우리에게 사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예, 서로의 발을 씻겨주고 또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또 서로의 연약함을 감싸줄 줄 아는 그런 섬김의 모습, 그런 섬김의 모습은 우리 청소년부에서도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나타나야 되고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또 섬김의 모습으로 엄마 아빠에게, 그리고 나의 친구에게, 나의 형제 또 자매에게 그런 섬김의 모습으로 온 하루를 또 살아가는 것은 또 어떨까요? 그런 섬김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저와 사랑하는 청소년 주일학교 지체들이 모두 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짧지만 또 감동 어린, 또 우리에게 살아가야 할 분명한 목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오늘의 이 말씀을 주님 우리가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더 낮고 낮은 우리들의 삶을 주님 멈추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죽음으로 끊어질 수밖에 없는 이 삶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의 길을 주님 열어주신 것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열어주신 이 희망의 길, 생명의 길을 우리가 결코 잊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낮은 자로 오신 주님의 그 삶을 통해 우리도 섬김의 자리를 마땅히 기뻐하며 우리의 자존심도 때로는 꺾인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섬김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달으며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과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우리의 섬김의 모습을 다 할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청소년 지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오늘 하루도 섬김과 나눔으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